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되든 안 되든 가보자.
일단 해볼까?
도전하면 뭔가 결과는 있다.
가보자 그러면.
가자. 한번 가자잉. 이게 속박의 주문이란 거지. 너네는 스킬을 쓸 수가 없.
형 1번. 그렇지, 바로 2번.
오케이, 확인.
바로 2번 간다.
컷.
바로 2번 간다.
오케이, 2번.
바로 2번 간다.
오케이, 2번.
바로 2번 가야 된다.
속박의 주문은 바보가 되지.
바로 2번 가야 된다. 2번, 2번, 2번.
아, 그렇지.
오케이, 바로 3번. 바로 3번 간다. 바로 3번.
나 살짝 돌게.
오케이, 돌아, 돌아. 아니 이거 왜 공격이 안 나가는 거야 이거? 바로 2번 간다.
오케이, 끝.
2번.
오케이. 2번 컴온.
빨강.
타격대 컷.
오케이.
1번.
좋아.
얘네 이렇게 쓰는 거다, 친구들.
나다다다다다. 바로 가야 된다. 혈관배기?
타격대.
자, 방망이질, 방망이질, 방망이질.
방망이, 방망이.
씨. 아파. 1번 가야 된다요.
3, 2, 1, 4.
전보 2번 쳐야 돼.
오케이, 확인.
내 차갑이야.
간대 넣고.
오케이.
치유도 한번 써주고. 타격대 들어와서.
헛, 허, 헛, 헛. 차가 언제 끝나냐? 나 마력강타 쓰고 싶은데. 스턴 매겨주고. 발강.
오케이.
끝난다. 마력강타 듣고 싶다. 마력강타 듣고 싶다.
끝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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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난다.
마력강타 듣고 싶다. 오케이. 정파.
타격대.
아다다다다다. 1번, 1번 가야 된다. 1번 가야 된다. 전부 끝났다.
해왔지.
오케이.
너 보호에 붙은 이게 없지.
발강. 자, 보에 끌어주고. 자, 종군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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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군질.
와다다다다. 죽는다, 죽겠어. 중간에.
평캔, 평캔, 평캔. 종군질. 종군으로 막 때려줘야 된다.
아버님 타격대 싸움.
2명, 3명.
응? 많아, 많아.
어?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안 되겠다, 형.
빼, 빼, 빼.
빼야겠다, 빼야겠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도와줘.
오케이, 확인, 확인. 넉백.
오케이.
컷. 아프다.
형, 마도.
오케이, 1번? 오케이.
마도.
침묵.
포획.
어. 아, 침묵 좀만.
까자, 이거.
아, 내가 아픈데.
이거 좀 까줘라. 형님들 치유 좀 괴롭혀줘. 아, 이거 마도 다 잡았는데, 씨.
나도 다시 한번 가자.
마도 다시 가자.
컷. 밟았어. 내 태워 한번. 와, 금상이 계속 때려가지고. 타격대. 오케이. 컷.
어? 꿀강습.
후방스.
너네 뒤졌다.
위야?
아, 얘 급수 내렸어, 형.
아이, 의미 없는데, 그럼.
아, 의미 없는데. 의미 없잖아.
응? 앞에 둘 더 있어. 조심. 아, 이걸 영절이야.
2번 잡자, 그냥.
썰었어.
2번 안 돼요?
때리, 안 되네.
뭐라도 켜봐요. 아, 오케이. 두두 등장.
뚜둥 등장.
두두 등장.
덤벼.
두두 등장. 두두 등장.
버리고 갔네.
두두 등. 집회. 집회.
잘라봐. 없애줘.
집회. 평타. 평타. 발강.
마지막 타격 마무리 빵. 죽었어.
두두 등장.
이거 두 가지 선택이 있어. 동현이가 빨리 죽길 기도하는 반, 아니면 우리가 가는 거 있는데 기다리자.
형. 살바퀴 둘이 꽂았어.
가자 우리. 우리 석상 쪽으로 갈게. 바로 길로 가자.
아니, 마비, 씨발. 아니, 마비.
아이, 가지 말자, 가지 말자. 마비래, 마비.
일로 와. 마비 3명.
우리 좀 뒤야.
아니, 씨발, 3명이 아닌데?
얘는 가자 그럼. 야, 이거 어떻게 어쩔 수 없어. 붙어.
1번 가야 돼.
컷.
오케이.
전보 감사. 다시 1번.
나 못해. 잠깐만.
치우 괴롭힘.
오케이. 1번 가, 1번, 1번, 1번 가야 돼.
이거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빨리 괴롭힘.
오케이.
오케이.
아니, 뭐야, 이거.
스탑. 스탑. 오케이. 아우, 든든하구만, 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머리 한번 띵 걸려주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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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유, 전보 감사합니다.
바로, 바로.
여기는 없고.
앞에 한 명 있다. 꼴값성. 진짜 꼴값성.
아, 많아. 가지 말자.
몇 명인데, 이거? 너무 많은데?
아, 이중 치셨다. 이중을 치셨어. 1번 정령이에요. 와, 버텨볼게.
대역이야, 대역. 아, 1번 안 되나?
와, 진짜 아프다. 야, 이건 안 되네.
아, 1번 개딸핀데.
못 밖으로 그냥 가셨어. 영절이다. 영절이야. 오케이.
1번 컷.
컷. 우리 친구들 뒤에 왔거든? 나 일어날게.
어.
일어나서 해줄게.
이웃님 제 쪽으로. 오케이. 이거는 내가 홀로 얼렁님 죽어라.
아쉽다. 렉 있는데? 밑에 있네. 박꼭지. 시끄러. 찌, 박꼭지, 극체. 여기다 맞네, 여기. 보여봐. 여기 4명, 4명 있거든, 4명? 간다요.
음,
1번 가, 1번.
음,
1번 가, 1번. 바로 2번. 바로 2번. 바로 2번.
뭐야?
중에 썼다.
음,
2번 가. 2번 전보. 3번 가, 3번.
음,
3번 가야 돼, 3번.
확인. 나 신경 같아. 3번.
3번 포획.
오케이. 마무리.
오케이. 2번 가, 다시. 다시 2번. 2번 가세요, 2번.
전부 끝난다잉.
네. 2번 가. 2번 녹여, 그냥 2번 녹여.
오케이.
오케이. 바로 극체.
pvp. 여기 앞에 내 타겟. 띄우 갈게요.
가야지.
2번.
1번 가, 1번.
확인. 어, 디오.
3번.
확인. 오케이. 되면 아프디리.
제 중에 빠진다.
음,
4번 가자, 4번.
확인. 4번 잡고 3번 가자, 그럼. 저거 바로 오는 순간, 아, 나 결박. 오케이, 나이스, 감사.
아이고, 아이고.
아, 아깝다.
도화지. 오른쪽.
물 내려오나? 아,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오는데?
아, 못 내려오네. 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렸어.
가자. 도와주고 가자, 그럼. 오케이.
또 내려왔어.
1번. 아이, 저기 돌아서 도망간다. 1, 2번 확인. 가자. 그냥 끌고 갈게. 많다.
그냥 가.
우리 꼬리 길어서 풍을 못 써.
못 쏜다고?
꼬리가 길어. 야, 뒤에.
어휴.
아닌데?
2번 맞아. 2번 수번이야. 1번, 1번 쳐, 1번, 1번. 1번 가, 1번. 오케이, 바로 2번, 2번.
1번 컷. 몹이 원래 살려줬구나.
오케이. 3번 가, 3번.
나 아래 힐 좀 발목이라서. 아이고, 터졌다.
아, 면제다.
터졌어.
나 침묵, 잠깐만.
1번 가자.
아, 안 돼, 잠깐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1번, 1번 되나?
안 돼.
나 방어구도 있다.
아, 1번 딸인데 1번 안 돼?
돼. 이젠 돼. 힐 줬거든? 힐 준다.
응,
됐어.
나 깨졌다.
힐아 좀 돌아. 나 힐하고 있어.
아, 돌고 싶은데.
아, 나 맞았어. 야, 쟤네 저거 백이 너무 빨라. 쟤네 위에서 바로 뛰어내려서 이게 안 되네.
뛰어내리는 대로 와.
바로 왔어. 그래도 애들 있으니까 괜찮다.
형님들 살려주세요.
여기서 우리가 싸우는 게 조금 불리했다. 잡을 만큼은 잡았지만 일로 내려오겠다. 전에 점프 뛰어.
좀 저는
오케이, 살았다.
그리고 그 밑에 있다. 활강해.
여섯 길이 있거든요.
내 따라오거든?
어, 얘들 따라온다.
나 한 명 떨어뜨린다.
어,
네.
1번.
어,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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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콜.
검성부터.
기절. 1번 충해. 끊겼다. 1번 버려. 2번 가.
뛰었어.
오케이.
다시 1번. 잠시 정비. 일로 와봐. 버프 좀 줄게. 일로 와봐. 잠깐 스탑.
여기, 여기, 활성.
이번엔 성공합시다, 우리 그럼.
뭐야.
1번 먼저. 2번은 뭐야?
좀 많은데?
많은데?
아닌데?
가자.
너무 많은데?
가자.
아, 이거 공주야, 공주부터 잡아.
아, 나 멀어.
너무 많이 더하고.
잠깐만.
홍주야, 컷.
2번 가, 2번.
1번 온다.
2번.
1번 온다.
확인.
1번 와.
점프, 점프.
1번 와. 1번 왔어. 1번 가야 돼.
1번 가자.
1번 가자.
불렀다.
나 신속결계 다 썼어. 3번.
바위도 있는데? 3번 저기 내가 살짝 죽일 혼자.
오케이.
혜련이 멀어.
3번 안 아파해.
혜련이 멀어요.
1번. 그냥 나왔다. 아이고.
이거 안 되나?
1번 컷, 1번 컷. 아, 잡았어. 양식이 다시 1번 가자. 컷. 4번.
아니, 이거 정령님 누구시지?
엄청 잘 굴리셔.
아니,
같은 분이라면 진짜 쟁 잘하시는 거고. 타이밍 맞.
아, 다른 분인 것 같은데?
다른 분 또, 아. 이거 어떡할래? 도도 갈래?
아, 이거 가야지 뭐.
가자. 나부터 갈게.
아, 형, 정령 있잖아.
아이, 못 봤어. 미안하다.
정령부터 잡아.
응.
저구, 끊었어.
응.
도도.
다이아 풍 줬거든? 풍 주고 해줄게. 조금 돌아봐. 오케이. 이제 멈춰도 돼.
컷, 컷, 컷.
다 잡았어.
앞에 한 명 더.
나이스. 쫓아갈게.
출혈이네. 자, 정화 좀.
이 맵이 전기표를 진짜 마냥 오도독오도독.
이거 가자. 잡으러 가면 되겠네.
이거 신속 결계 다 돼. 우리 이거는 그대로
뭐야, 다솜. 아, 뭐야, 떨어졌다, 다솜이.
다솜이요.
뭐야.
확인. 신호. 해석대. 뒤에 떨어졌어.
바꿔.
또 준비.
아, 떨어졌어.
확인. 신호 떴어요.
1번 가, 1번. 1번 가야 돼, 1번.
결계.
아니, 1번. 아니, 씨발, 1번. 개딸핀데.
아, 좀 늦었네.
아씨.
이제 1번 못 잡아.
1번 못 잡아, 이제.
그냥 일어날 수 있으면 일어나세요.
2번 가, 은비 가자, 은비. 은비로 바꿔, 은비로 바꿔.
확인.
이 검성들 잡자, 1번, 2번.
1, 2번 잡자.
아,
이거 1번 잡.
이제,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아침님 안 죽고 잡을 수 있었네.
앞에 두 마리 있다.
남준, 남진 또 있겠네, 그럼. 이거 좀 잘해야 된다, 우리. 수호는 버리고.
수어 버리고.
수호 떨궜어. 야, 뭐 이렇게 많아.
1홀이 있다. 1번.
어.
1번 무시하고 2번 가. 2번. 2번 가.
확인. 2번 녹여.
2번 가. 2번.
2번 템 안 좋아, 녹여.
2번 가야 돼요. 2번. 2번 가. 2번 딸이야. 포획. 아이고 또 면제 받았다 씨발.
괜찮아. 이제 2번 가자. 가자, 가자. 2번 얼마 안 남았어.
2번 가야 돼요. 2번. 형 바꾸자. 바꿔.
헐.
형 1번으로 바꿔. 1번.
오케이.
1번 살성.
나 말코 올렸거든?
오케이.
활성 컷.
바로 1번.
1번. 다시 1번.
바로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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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낙타.
아우 씨발.
버려, 버려.
딜 존나 안 나네. 시어리로 가.
2번.
시어리.
나 맞는다.
시어리로 가.
실명 걸렸어. 아,
침묵.
뭐야?
끝내자.
갑자기 일로 부활이 돼, 그냥.
보통이한테 맞았어.
형 2번 가자.
다시.
2번. 2번.
확인. 2번.
2번 방방.
아, 방방이 문제가 있어.
포획. 이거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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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케이.
오케이 바로 1번.
무빙. 컷고. 1번 단제 넣게.
어우 씨발 스킬이 없어 씨.
와, 이건 뭐. 가자. 그래도 갔다. 이거 파. 발목. 좀 더 빼고 갈게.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오케이. 너무 또. 에이. 이 정도면 다 왔구나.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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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뭔가.
아 이거 마족이 아예 없는데? 있다. 이 정도면 해볼만한데?
왔다. 형들 왔다. 가자. 한 70m 거리니까 너무 앞으로만 가지 마, 도민아. 오케이, 확인. 컷할게. 나런 컷.
2번 바로 가. 2번.
넉백.
형 1번 가. 1번.
오케이.
1번 딸피야 형. 1번 딸.
확인.
1번 봐. 1번.
소리 안 돼. 저거 초반에 들어가자.
아빈나? 포획?
빛나. 확인.
저 가자. 잡으러.